아니, 영상 찍으러 가셔야 돼요.
웬 영상? 이거 우리 가격 영상이잖아. 에스유브이 사계절 세트. 뭐 여기서 뭘 찍으라고?
그걸 이제 칠백십 암페어로 바뀐다고 알려주세요.
오백사십 암페어를 칠백십 암페어로 바뀐다고? 왜 바뀌는데?
그냥 깜짝 이벤트 하려고.
누가 정한 거야?
제가요.
몇 명한테?
몇 명 하고 싶으세요?
한 명.
그럼 다섯 명으로 하죠.
아, 이걸 찍고 있으니 이거 뭘 던질 수도 없고, 응? 다섯 명? 다섯 명? 다섯 명 이벤트?
근데 저희도 이렇게 몰아서 똑같은 분 이렇게 따다다닥 하면은 할 수 있잖아요, 충분히.
그치. 그렇게 생산성을 올린다 그러면 할 수 있지. 다섯 명 동시에 한다 그러면 할 수 있다.
그렇게 손해는 아니시지 않아요?
아니, 근데 그만큼은 빨리 쳐낼 수 있어? 아니, 우리가 그만큼 빨리 쳐낼 수 있다 그러면은 할 수가 있는데, 시간을 줄이면 할 수 있지. 다섯 명만 이벤트를 한번 해보자. 그러니까 배터리만 바꾸는 건가?
배터리만 바꾸는 거죠. 근데 생산성을 늘려야 되니까 절체기를 뺄까요? 절체기 빼야 좀 구조가 단순해지니까.
그러면 절체기를 빼고, 요새 한전 충전을 안 쓰셔. 한전 충전하고 절체기를 빼고 이거를 칠백십 암페어로 올려주면 오백사십 암페어에서 칠백십 암페어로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야. 그럼 백칠십 암페어가 무료가 되는 거지. 그러면 해볼만 하네. 안 쓰는 기능을 빼고, 그리고 배터리를 백칠십 암페어를 올려놓으면 한여름에 에어컨을 삼 일간, 사 일간을 쓸 수, 하루를 더 쓸 수 있어. 백칠십 암페어면. 그러니까 배터리가 업그레이드 되는 거로. 한번 해봐.
근데 이거 이미 카페에는 올렸어요.
아, 카페 올린 거야? 오. 아, 그럼 인터넷에만 지금 늦게 올리는 기능인가? 지금 고, 아, 유튜브에만 지금 늦게 올리는 거야?
유튜브에만 조금, 예.
음.
그래서 이거 올라갈 때면은 거의 안 남았을 수도 있어요.
아, 그러네. 그러면은 몇 분, 이거 혜택은 몇 분 안 되겠네. 한번 그러면은 그렇게 한번 같은 가격에 오백, 칠, 백칠십 암페어를 더 드리는 거로 이렇게 한번 해봐요. 그러면 에스유브이만 이렇게 하나요?
스타리아도 개념은 똑같습니다.
아, 스타리아도. 그러면 스타리아 사계절 세트를 오백사십 암페어를 칠백십 암페어로 드리고 절체기하고 한전 빠지고 천오백삼십만 원에 칠백십 암페어 들어간다.
아, 괜찮네. 백칠십 암페어를 더 주는 이벤트다. 한번 시도해봐요. 백칠십 암페어를 더 드린다고 그러면은 고객들한테는 백칠십 암페어가 적게 쓰는 사람은 하루 구십 암페어 쓰거든요. 그런데 충분히 쓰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해도 하루나 이틀분의 배터리를 더 드리는 거니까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딱 다섯 분이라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오마이캠프 십일월 이벤트 배터리 백칠십 암페어를 더 드립니다. 요거 한번 응모해 보시기 바랍니다. 괜찮아요. 근데 우리 피브이 파이브 요번에 출시 기념으로 그 이벤트 하기로 하지 않았나? 이게 먼저야? 이거, 이것도, 이, 그거를 먼저 하기로 했던 거 아닌가?
이거 하고 바로 그냥 어차피 이거랑 다른 고객분들이니까.
음, 기존 고객들 거 제품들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피브이 파이브 이벤트 한다. 아, 피브이 파이브 이벤트가 어떤 게 올라갈 거냐면요, 간단하게 자가 설치하는 제품들이 지금 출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벽에서 신기하게 변신해서 나옵니다. 조금 이해력이 빠르신 분은, 그리고 저희 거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에스티 원 영상을 보고 아, 저거겠구나 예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것도 저희가 이벤트 준비 중이니까 방문해서 오시기 바랍니다. 아, 이 이벤트 괜찮네요. 백칠십 암페어 배터리를 더 드린다. 아주 괜찮은 방법이네요. 근데 이거는 어디서 나온 건지 궁금해 하시겠네. 저희 거 채널로 오시면은 거기 가격 영상 누구나 보일 수 있도록 오픈된, 공개된 가격이거든요. 거기 그 가격에서 저희가 배터리를 업그레이드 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니까요. 이거 응모해 보시면은 굉장히 이벤트 이번에 센데요. 이거 한번 응모해 보시면은 많은 도움 되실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많은 성원 바랍니다. 최피디 파이팅. 감사합니다. 이제 가면 되지? 가면 되는 거지?